그런 거네.
근데 나는 그거 하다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안 해.
맞아, 나도 전투가 귀찮아. 그냥 돈 모으고 있는 거지.
<gasps> 원일이다, 원일이다, 이거. 나 메이.
일명씨, 뭐 하는 분인가? 아, 원래 심해만 하는 사람이네. 아니, 저 사람 킬뎃이 2.8이야. 굉장하다.
뭐, 심해?
어.
뜻이.
오리사 해야지. 구덱 구덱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근데 너도 2.6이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비슷하네.
나도 잘하지.
그렇지.
제가 왔어요.
심해만 하는데 2.8이면은 못하는 것 아니야?
<laughs> 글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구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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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덱.
아, 한조 하지.
<clears throat> 네?
그러게 자리야 있는데
한조 하지.
치유의 물결 가동.
한조 해도 될 듯.
뭐 하는 거야? 너 판단 미스 났어, 지금. 어?
왜 그러세요?
어떻게 된 거야?
한조보다 구데기 들고 왔잖아요, 지금.
한조를 해야지.
한조보다 구데기잖아요, 이게.
매일 나이를
무슨 한조가 더
이게 좀 줄일 때
전혀 안
구데기야.
됐어요.
먹었는데요.
야, 이거는 방벽도 있고 얼마나 꿀이야.
비결이 뭐죠? 절 믿으세요.
생각 없냐, 지금?
저 지금 최고 기록이 일 때 됐어요.
어떻게 된 거야?
공격력 증폭.
아,
져야 돼요.
아, 또 최고 기록이야, 너? 아니야, 우리 오늘 좀 져서 괜찮을걸?
저 최고 기록인데요?
예?
어? 아니야, 우리 진 거 별로 없어. 이긴 게 더 많아.
그래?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긴 게 더 많아.
진 것 같은데.
강화 중.
많이 진 거 같겠지만 별로 안 졌어.
뭔가 굉장히 이긴 기억은 짧고 진 기억은 강해서 그런가?
어디가 아프세요?
그럴 거 같아.
아, 우리 사야 왜 가만히 맞아? 제 머리 긁었지 또. 아니, 이마 긁었지 또.
네.
아이,
왜 이마가 간지러운지 모르겠지만, 왜 간지러운지 모르겠지만 간지러워요, 자꾸 이마가.
공격받고 있어요.
아, 뭐, 그런 날이 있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라인카.
아니, 얼굴이 간지럽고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이마만 간지러워요, 이마만. 머릿속이 간지러운 것도 아니고.
죽어.
아, 저걸 왜 이렇게 도배하는 거야? 존재감 과시하는 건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혹시 모르고 걸어갈까봐 그런 거야?
아, 걸어가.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근데. 눈앞에 바로 있는데 그걸 모르고 걸어가면 멍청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깔기 전에
아, 먹지 마.
한 2초 차이로 걸어갈 수도 있으니까. 어, 위도우잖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우리 뒤에 위도우인데?
네?
우리 뒤에.
위도 저희 앞라인 다 터지는데 뒤에 계시면?
<laughs>
어딨어?
아, 나 죽어, 씨발.
아, 일로 와.
제가 여기 있어요.
어디 갔어?
나 곧 앞으로 왔어. 오리사한테 왔어.
치유의 물결, 가동.
위도우 어딘지 아시는 분.
해.
나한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랑 싸우고 있어.
아직 싸우고 있어? <laughs> 힐 필요하면 말해.
어쭈, 이 새끼 이거. 저, 언니 밑으로 오나 잘 봐봐.
저격수! 조심해요.
나 도망갈 거야.
제가 돌봐드리죠.
어, 밑으로 내려온 소리가 나는데? 쟤 우리 순간이동기 쪽에 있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씨, 어디야, 저거 대체. 미친놈이.
거기 뒤에 있어, 지금.
아, 영원히 조끼 조끼래.
야, 우리 거점에 있어, 지금.
거점에 있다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태어나는 곳에 있다고? 아, 나는 물렸다. 뒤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공격받고 있어요.
아,
순간이동기 타고 와.
트레 있어요.
우리 메이님이 지켜주실 거야.
깨끗이 나았어요.
피가 없다고 나왔거든?
의사가 필요한가요?
근데 위도 앵간히 못 맞추더라, 정말.
어디가 아프세요?
어, 쟤네 순간이동기 쪽으로 가던데?
어머해주세요.
트레 또 들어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메이님 어디 계시죠?
한 방에 헤드샷.
아니?
빵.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나 숨어 있어도 되나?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메이는 이 그래야 졸라 재밌지.
덤벼.
아, 나 위도우 때문에 저 뒤에서 자꾸 깔짝깔짝 대가지고 씨,
치유의 물결, 가동.
위도 뺐어, 위도 뺐어.
힐한 게 없네.
적을 몰아내요.
아니, 그냥 내가 하는 게 없다고.
아, 맞다. 너 계속 그거 해가지고.
나는
그냥 얼려버려, 얼려버려.
없어, 없어.
끝났.
그냥 뭐 하는 거야?
궁도 안 쓰고 끝나버렸네?
때문에 스트레스 받겠다.
쟤네 뭐 들어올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심해한테 힐 밴만 매기면 되는데 그걸 안 하네.
뭐야, 쟤 디바 하려는데요? 뭐야? <clears throat> 돌진 조합. 돌.
돌진?
뭐해?
우리 쟤 메르시만 하는 애 아닌, 심해만 하는 애 아니잖아요.
어, 아니, 심해를 많이 했다고. 그러니까 심해를 굉장히 열성적으로 한다고. 50시간 하셨네.
내 경쟁전 시간 다 합쳐도 50시간 될라나?
나도 좀 볼까?
62시. 로드 8시간이나 했네.
그거밖에 안 했네. 아이고, 씨.
안 하잖아요, 로드. 손도 안 대요.
그러게 너 요즘 로드를 안 하네?
요즘 맨날 즐게 하잖아요.
그거 그래.
할 수가 어딨어.
본체는 역시 숨겨놓는구만.
본체를 숨기다뇨. 제 본체에 너무 꼭꼭 숨겨놨잖아요, 지금 정크랫.
그게 왜 본체야?
왜요? 저 정크랫 잘해요?
자, 윈스턴이 얘 4시간이네? 아직 4시간밖에 안 했어? 굉장히 한 것 같은데. 혹시 그거 있지 않을까?
그게 뭘까요?
아, 나는 왜 이렇게 벽을 못 할까?
왼쪽으로 나가면 되잖아요.
맞아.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탑 있는데요?
적 포탑을
어, 뭐야, 한조
헐. 끔살 오졌다.
어!
헐, 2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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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한조가 거기 있다. 그 큰 1팩이 있는 지붕에 있어.
<laughs> 개어이. 네, 알아요. 거기서 제가 죽었거든요.
아, 킬캠 봤니? 아이고, 아파라. 쟤네 바스도 있음.
아, 살려주세요. 여기. 저 힐 좀요.
아, 미친, 미친. 아,
난 이제 왔어.
아, 뒤에 위메도 있네?
규칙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뒤에 위메도 있어요. 아, 얘네 왜 이렇게 다 숨어있어?
우리 그냥 돌아가는 게.
아, 아이씨.
위메 도망갔나?
나 메르시 할까, 그냥?
얘 나을 것 같아.
위메 없는데? 사라졌는데? 도망갔나 보네.
안 갔을 것 같아.
도망갔네.
아, 정면에 있네. 아, 바스 때문에 우리 라인 뭐가?
아! 아하! 아, 디바! 아, 디바가 튕겨내기 하는데 다 막았어요.
아, 그거 알지. 어, 쟤네 위도우 죽었다. 들어갈래?
아, 디바 자꾸 막아요. 아씨.
아,
짜증난다.
아, 쟤네 보호막 생성기 했네? 찾지 말는 게 낫지 않나?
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쟤네 쓰레기가 지금 6개라서 강력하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네.
이거 자! 바스 자거든?
출격 준비.
저 힐 좀요, 힐 좀요, 힐 좀요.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잠깐만, 아이고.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이.
아이.
아, 너 힐 주고 싶은데 애들이 탱이 다 앞에 가려가지고 줄 수가 없어.
치료가 필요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언니가 그 개 팔아줘.
난 우리 파라 있는 것도 방금 알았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아, 포탑 오른쪽 진짜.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아우, 아파, 개 아파.
아! <laughs>
장난 없네. 졌네 이거.
얘 그냥 오른쪽으로 들어갈까?
아, 씨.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하. 아, 부수지 말지, 그냥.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거 미쳤네, 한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위도우도 갑자기 왜 잘해? 아. 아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스 자.
아, 공킬 뭔지 몰랐다. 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쟤네 뭐가 트레이서로 바뀌었는데?
궁 있어?
저 있어요.
아, 똘비 빠졌어.
줄까 줄까?
의사가 필요한가요?
줄까 줄까?
네, 주세요.
안 보여 안 보여. 거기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아, 저 실패인데?
아, 죽었다, 씨.
아, 깨지 진짜 뭐하냐.
이거 왜 다 좀 너무 안 모여서 간 것 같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이겼는데?
이겼어요.
대박. 이거 어떻게 이겼죠?
디바랑 로드호그 남아서 궁으로 밀었다.
이 똘비 있었으면 못 막았을 텐데 트레로 바꿔서 다행이다, 그래도. 휴.